여드름 면포가 염증성으로 진행된 모습입니다. 화농성 염증이 터지듯이 나오고 있네요. 한번 터진 흔적이 보이시죠? 농포가 형성된 경우 세안 중에 저절로 터지기도 합니다. 겉으로 튀어나와 보이지는 않지만 속에 농이 꽉 차 있네요. 농을 완전히 제거해줍니다. 턱 아래쪽에 염증이 생기는 분도 많으시죠? 염증의 크기에 맞춰 면봉을 위치시키고 부드럽게 눌러줍니다. 이때 무리해서 세게 누르지는 않습니다.